산세는 좋은데 아직 산삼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산세는 좋아요. 산삼이 곧 나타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소나무 걸상버섯이 달려 있습니다. 소나무 걸상버섯, 이것도 항암 효과에 좋다고 합니다. 항암 효과와 당뇨에도 좋다고 하고, 혈압이 있는 분들은 이것을 잘게 썰어서 끓여서 물을 섭취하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꽁 대신 닭이라고 이 소나무 걸상버섯 영상에 담고 잘 따서 가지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으쌰, 잘 안 떨어집니다. 곡괭이로, 곡괭이로 탁 찍어서 따겠습니다. 잘 안 떨어져요. 음, 됐습니다. 깨끗합니다. 이쪽에 뒤에 하나 또 있습니다. 뒤에 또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것도 따서 짊어지고 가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뱀이 있습니다. 일단 뱀부터 촬영하겠습니다. 어, 살모사인데, 오, 엄청 큽니다. 어이구, 뱀. 아, 살모사, 살모사 아니고 구렁이네. 자, 자, 여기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올라가고 있습니다. 구렁인데, 어, 큽니다. 자, 보이시죠? 오우, 머리를 달랑 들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는 살모사인 줄 알았는데 구렁입니다. 혀를 날름날름날름 하고 있습니다. 구렁이 보러 올 거야? 어, 엄청 큽니다. 구렁이 치고는 그렇게 큰 건 아니지만 이 정도면 뱀으로서는 엄청 큽니다. 그죠? 여기, 여기에서 밑으로 쭉 엄청 길죠? 아, 아, 저쪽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뱀, 구렁이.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나무에, 썩은 나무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오, 계속 올라가네. 어디까지 올라간다는 거야?
어우, 크네.
어, 엄청 크죠? 어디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야? 이렇게 한없이 올라가려고.
구렁이네.
구렁이야.
구렁이네, 구렁이.
자, 어디까지 가나 봅시다.
구렁이. 구렁이는 점잖은데.
어, 구렁이는 사람을 물지 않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고개를 덜렁 들고 있습니다.
더 가도 돼, 형님, 앞으로.
<laughs> 희한하죠?
가도 돼.
어. 자, 어디까지 갈 건지, 어디까지 갈 건지 계속 가고 있습니다.
일 미터 넘겠네. 일 미터 이십, 삼십 되겠다.
어, 일 미터가 뭐예요? 일 미터 오십, 일 미터 오십 되겠다. 어,
크다, 크긴 크다.
무게가 있으니까 나무가 쉬니까. 아, 저렇게 올라가네.
구렁이?
어휴, 떨어졌다.
어이, 깜짝이야.
아이고, 떨어졌어.
어이, 깜짝이야. 어디로 갔어? 아, 저 떨어져.
떨어졌어. 거기 지금 기절해가지고 있어.
떨어졌네.
여기
떨어졌어.
땅에
너무 없잖아, 하나님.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자,
어, 가만히 있네.
자, 자세히 보려면은 그, 그쪽에 가.
아까 저를 찍었네.
자, 머리가 어디 갔습니까? 아, 머리가 여기 땅에 있습니다. 꼬리는 이쪽 나무에 있고,
배 안 움직여, 배.
얘가 떨어지느라고 충격받아서 가만히 있어요. 자, 자, 여기가 꼬리고, 꼬리고, 이쪽에 몸통으로 지나서 머리는 어디까지 가 있냐 하면은, 어, 내가 따다가 하나 더 있지, 거기.
이거 형님이 땄나? 아, 나 저기 너무 같이 땄는데.
자, 근데 이게 가만히 있네요.
그래, 구다 이거.
이 풀 때문에 보이질 않으니까 여기,
쭉 피쳐야지. 대가리에서부터 저쪽 쭉 내려가면 피쳐야지.
어, 여기 머리, 머리로부터 이렇게 쭉
일 미터
꼬불꼬불 꼬불꼬불 가지도 안 하고 이렇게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오, 온다. 자, 여기 오고 있습니다. 머리가 어디 갔느냐? 여기가 머리입니다. 자, 보이죠? 이게 바로 구렁이라는 뱀입니다. 구렁이. 자,
계속 그 자리에 있네.
혀만 날름날름날름 하고 있네.
기절했나?
아니야. 기절한 건 아니고 눈 똑바로 뜨고 있는데 뭐. 사진 찍, 찍고 있으니까, 동영상 찍고 있으니까 지금 폼 잡고 있는 거야.
아, 지금 포즈 차네, 포즈.
<laughs> 에? 자, 포즈 한번 취해보세요. 자, 아, 전체 모습도 한번 찍어주고, 어디까지야? 너무 기니까
그건 크다. 그래도.
이, 이것 때문에, 이 나무 때문에, 이게 때문에 잘 보이질 않아.
눌러야 툭 치면 되지.
침은 나갈까?
그럼. 아예 그건 내두고.
오, 됐다.
구렁이
자, 확실하게 전체 모습이 보입니다. 자, 보이죠? 음.
나무로 또 올라가네.
자, 또 나무로 올라갑니다.
응.
어.
포즈 취하러 올라가네.
얘들은 나무에 올라가는 걸 좋아하는가?
죽을까봐.
오, 엄청 길게 머리를 드네.
뻗치잖아.
음. 저기 딱 닿으면 다시 딱 올라가겠지?
아, 포즈 멋지게 치네.
아, 멋져요, 멋져. 멋있어요. 아, 어디까지 갈 건가? 이렇게 길게 한번 찍어보자.
그거 보면 오늘 또 삼복이 생겼네.
주변에 삼, 삼이 있을 것 같은데, 뱀이 있으니까.
있다고 봐야 돼. 산은 다녔더라고.
어.
또 떨어질까 봐 겁나다, 야.
어, 올라갔다 또 나한테 떨어지면 난 놀랐는데. 어우야.
안 보여서.
아, 이제는 잘 안 보일 것 같아.
빨리 하고 가야 돼. 우리 방향 몰라요. 그런 게 많이 들어왔어요. 옆으로. 내려가야 된다고, 이래, 이렇게 옆으로.
아. 자, 이제 계속 나무에 올라가고 있는데 계속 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영상을 이제 중단해야 되겠습니다.
아, 계속 올라간다. 끝까지 올라가.
저쪽에 까맣게 보이는 게 나무가지가 아니고 뱀입니다. <laughs> 뱀 몸통. 계속 나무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갈 건지 이야기를 안 해주고 혼자 가니까 그냥 버려두고 우리는 우리 갈 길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영상에 담았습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나무 걸상, 걸상버섯 하나 있는 거 마저 다 담겠습니다. 자, 으쌰, 어, 됐죠? 자, 이제
아까 우리가 똥 싸던 데가 좀 도단이
짊어지고 가겠습니다.